너무 어둡네요.
사람이 아무도 없는데.
산속이니까 사람이 없죠.
자, 오늘도
나간다.
왜
철마 와여마을 순두부 사러. 정말 사람이 아무도 없네. 동천으로 들어가야 되겠다. 목적지를 바꿀까요?
어디로?
동천을 순두부 닫아놨나? 순두부는 다 됐습니까? 아. 아. 어, 어머. 고추장도 파시나고요. 아, 어, 조청도 만드셨습니까? 앞으로 당기세요. 일 도와주러 왔다니까 너무 놀라시네.
아, <laughs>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그렇습니까?
이번에 고추장을 한번 만들어 볼까 했는데. 아유, 안 할랍니다. <laughs> 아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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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난 또 뭐 하신다고. 일하시는 거 너무 방해한다, 지금. <laughs> 일 도와주러 왔는데 일이 없다, 여보. <laughs>
당신 그 도와주려면은 새벽, 새벽 네 시에 나오셔야 돼.
저녁에 와야 되지. 못하겠다.
그러니까.
뭐 닮으시려고. 요, 요거 사각게. 아직 덜, 덜 익은 거구나. 아우, 아니야, 우리. <laughs> 이 시골 친정엄마한테 와서 뭐 얻어가는 기분이다.
그러니까, 당신,
<laughs>
대단하십니다. 정말로 이 사람 그, 정말 바쁠 때 한번 써먹으십시오. <laughs> 아, 환영, 네.
쌈도 잘 먹고 갑니다.
당신 이렇게 많이 얻어가도 되나? 아, 참. 아, 다시 일출이 여섯 시 사십 분?
응.
딱 시간 딱, 어, 시간 딱 맞다.
바쁘겠다. 딱 맞아요?
봐봐. 요, 벼를 말려놨네.
예, 그렇네요.
참, 이게 정도 많지만은, 표정이 항상 밝고, 어? 상쾌하다. 십이 도. 뭔 동이 트네. 자, 갑시다. 오, 아,
이 맛에 나오지요.
야, 갈매기도 날고.
그러니까요.
어, 회. 어, 회가 보인다.
아직 멀었어요. <laughs>
아, 좋네. 구름을 뚫고 올라오고 있는데. 아, 이 개학을 아침에. 또 국산콩을 잡으지.
음,
아, 올라온다.
음, 올라왔어요.
지금 또 물도 지금 막 차고 있네. 올라온다, 저봐라. <clears throat> 싹 올라오지. 저봐라. 어, 잠시 올라온다니까. 저 봐봐. 어우.
남수로 이제
어우, 저봐라. 어, 좋아. 제대로 올라오고 있다. 어, 이거 봐봐. 너무 귀엽다. 몇 살이고, 도대체.
열아홉.
<laughs> 니 구독자 다 빠져나간다.
구독자 내밖에 없으면서, 아이고, 참말로.
천리길도 한 걸음부터, 어?
아이고, 나는 또 하면은 막 두두두두 붙는 줄 알았네.
<laughs> 당신은 시작하자마자 뭐 달러라 받는 걸로 시작하니까. <laughs> 어? <laughs> 저 아저씨들, 어. 집에서 사모님들이 막 빨리 아침 이거 해야 되니까 잡아라 해가지고 일제히, 일제히 나와서 봐라, 봐라.
그래, 자급자족.
해 뜨자마자 막 하잖아. 부지런해야 돼.
자급자족이 중요한 거지요.
어디 보기에. 야, 부지런하시네. 어, 어, 저 뭡니까? 어? 뭡니까? 아, 숭어입니까? 아, 숭어, 숭어. 맛,
여보, 달달구리 커피 한 잔 먹고 싶어요.
뭐가 먹고 싶어?
달달구리 커피.
어떤 커피?
달달구리.
커피, 알았어. 달달구리 커피. And now. 저것도 전화가 걸리겠네. 아,
자기 외로울까봐 빨리 왔어요.
사진 많이 찍었어? 당신 꺼졌다.
그래, 내가 껐다니까, 아까.
방금 왜?
방금 거 지옥하려고.
그리고 당신, 당신이 저기 가서 말하잖아. 똑같이 나오면 되거든. 아, 저 아저씨, 저 아저씨 저 빨간 잠바 있지? 저기서 말해도 녹음되고 이러면.
미치네.
조디를 타.
아들 잡으러 갑시다.
그래.